안녕하세요, 심으뜸입니다. 오늘은 스포츠 브라를 추천하려고 영상을 가져왔어요. 요즘에 날씨가 좋아지면서 작년보다 더 많은 분들이 러닝에 입문하고 또 어떤 운동을 해볼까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 시기인데요. 러닝을 시작하니까 어? 나도 그런 운동복이 필요한데 스포츠 브라는 어떤 걸 입어야 되지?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진 것 같아요. 저처럼 스포츠 브라를 약 십오 년 이상 입어온 운동 고수들 부터 이제 막 운동에 입문한 초보자분들도 만족할 수 있을 만한 브라 추천템을 제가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컴포트랩과 함께 할 거고요. 작년에도 제가 가성비 브라템으로 한번 안내를 해드렸는데 올해는 조금 더 보완된 기능과 퀄리티, 착한 가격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울트라 서포트 제로무브 쿨 러닝 스포츠 브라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중에 가장 서포트가 높은 스포츠 브라예요. 저희 유튜브 댓글 중에 마라톤 대회에 나가는데 스포츠 브라 추천해주세요. 이 제품 입으시면 됩니다. 스포츠 브라를 입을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일단 편안함, 불편함이 없는 이런 느낌인데요. 저는 고강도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일단 이 제품을 입고 러닝이랑 축구를 했을 때 안정감이 어마무시했어요. 원래 하이 서포트는 불편한 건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제품을 보시면 컵과 중심부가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상하 좌우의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설계라고 해요. 어깨끈도 도톰한 편이라서 굉장히 착용감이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날씨가 슬슬 더워지니까 우리 땀쟁이 버금이들은 내 땀을 어떻게 감당하지? 부터 걱정을 할 텐데 고밀도 에어 메쉬 특수 원단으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요. 지금 오늘 날씨가 덥지는 않은데 제가 이거를 입고 있는 것만으로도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피부가 진짜 예민해요. 감각 자체가 예민하기 때문에 따갑거나 불편감을 주게 되면은 바로 옷을 집어 던지거든요. 근데 얘는 안감이 겉으로 보이는 거랑 달라요. 부드러운 안감으로 되어 있어서 착용하자마자 어? 편안한 브라탑을 입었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충분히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스포츠 브라 하면은 사이즈에 실패한 경험이 누구나 있을 거거든요. 저는 밑가슴 둘레가 좀 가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주 사는 브랜드를 많이 입는데 컴포트랩의 장점이 뭐냐? 사이즈가 무려 열두 개예요. 팔십오부터 백오 글램 사이즈까지
가슴이 작아도 흉통이 작아도 바스가 커도.
선택의 폭이 넓은 장점이 있다. 제 경우에는 지금 구십 사이즈를 선택을 했고요. 뒤에 보시면 연장 후크가 있어서 둘레 조절이 굉장히 편해요. 안쪽에다 채우면 러닝이나 축구할 때 딱 가슴 지지력이 훨씬 더 높아지고요. 밥을 먹거나 이렇게 말을 하고 일상생활을 할 때는 끝쪽에 대서 좀 가슴이 답답하지 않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사이즈만 다양한 게 아니라 일반 가슴용이랑 큰 가슴용의 몰드 디테일이 다르게 설계되어 있다고 해요. 작은 사이즈는 밑가슴 몰드가 십이 밀리미터 두께로 되어 있어서 자연스럽게 볼륨은 살려주면서 가슴은 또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글램 사이즈는 이 밀리미터 몰드로 되어 있어서 얇고 단단하게 밀착이 되면서도 중심 부분은 구 밀리미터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비피 비침 없이 착용이 가능해요. 너무 좋죠? 이 부분은 뒤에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물론 이제 빅 버스트는 아니지만 가슴이 크신 분들은 가슴이 좀 작아 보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다고 해요. 또 가슴이 크신 분들은 가뜩이나 운동할 때 이렇게 막 가슴이 흔들거리면 불편하고 통증까지 있는데 이걸 입으면 가슴을 강력하게 잡아주면서 작아 보이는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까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자세 서포트 집업 스포츠 브라예요. 말 그대로 자세를 서포트 해주고 집업이 있는 브라인데요. 우리가 운동을 입문하면서 스포츠 브라를 처음 딱 마주했을 때 입을 때도 힘든데 벗을 때도 힘들고 피부가 막 빨개져요. 앞쪽에 지퍼가 있어서 지금 열진 않을 거예요. 조끼를 입듯이 양쪽으로 팔을 뺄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입고 벗을 수가 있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앞에 지퍼가 있으면 헉, 지퍼가 내려가면 어떡하지? 라고 불안할 수가 있는데 안쪽에 보시면 이중 안전고리가 있는데요. 지퍼가 내려가거나 흐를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마무리로 위에 똑딱이를 한 번 더 닫아주면 안정적으로 스포츠 브라를 딱 착용할 수가 있고요. 안에는 덧댐이 되어져 있어서 불편한 느낌 없이 편하게 착용감을 도와줄 거예요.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제품은 러닝이나 축구, 크로스핏 같이 고강도 운동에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었다면 두 번째 제품은 미디움 서포트 제품으로 가슴 흔들림이 심하지 않은 운동에 적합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제품을 헬린이 버금이들한테 굉장히 추천하는데 이 제품 이름 자체에 자세가 들어가 있잖아요. 백 퍼센트 자세를 교정해준다고 할 수는 없지만 바른 자세 유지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뒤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밴드가 크로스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크로스된 끈의 이 탄성 때문에 등 근육을 자연스럽게 또 모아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등의 반대 근육인 소흉근과 대흉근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어깨가 말리거나 등이 굽은 체형분들은 등 운동 같은 거 할 때 일단 자세를 바르게 세우는 것 자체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 자세 서포트 집업 스포츠 브라는 의식적으로 척추도 바르게 세우게 되고 가슴도 활짝 열리고 이런 운동의 집중도를 훨씬 더 높여줄 것 같습니다. 저도 실제로 이 제품의 약간 효능? 느낌이 궁금해서 이 제품을 입고 등 운동을 해봤더니 아, 왜 추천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운동 초급자 또는 헬린이인 버금이들이 자세를 좀 바르게 세워야 되는 어떤 동작을 취할 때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보여드리는 제품은 브라는 아니에요. 여성 버금이들은 공감을 할 텐데 여름 되면 브라가 너무 불편하고 덥고 답답하잖아요. 저는 내장캡이 있는 나시가 보이면 자주 도전을 해보거든요. 이 정도로 만족하고 괜찮은 제품을 또 본 적은 없어요. 에르고핏 골지 나시탑은 컴포트랩에서 자체 개발한 나시탑 전용 몰드가 내장되어 있어서 캡이랑 나시가 겉돌지 않고 혼연일체된 그런 느낌? 그러면서 제가 약간 보수적이라서 <laughs> 노출을 선호하지 않는데 가슴골도 보이지 않고 또 암홀이 적당하게 파여 있어서 부유방, 겨드랑이 군살에 대한 걱정이 있는 버금이들까지 만족할 수 있는 일상복 겸 애슬레저 룩. 그래서 저 레깅스가 아니라 이렇게 조거 팬츠를 입어봤는데 벙벙한 트레이닝복, 청바지, 다양한 일상복과 운동복을 아우를 수 있는 기본템이라서 이거는 진짜 운동을 안 하는 버금이들도 다가오는 여름을 대비해서 하나씩은 꼭 쟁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이렇게 입잖아요? 일상복으로 입을 수가 있게 되거든요. 느낌 다르죠? 컬러도 열 가지나 있더라고요. 저도 색깔별로 지금 다 쟁였거든요. 에르고핏 골지 나시탑은 두 가지 기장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숏 기장이랑 일반 기장은 내가 선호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해서 입을 수가 있고, 얘는 레깅스에만 입어도 딱 크롭한 기장 때문에 허리도 더 가늘어 보이고 라인도 더 예쁘게 보이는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런 내장 캡이 있는 나시를 사면 비침이 있어서 당황스러울 때가 있는데 베이지색으로 덧대어져 있어서 아예 비침 걱정이 없고요. 안감이 부드러운 메쉬 조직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통기성도 우수하고 살에 닿는 느낌도 굉장히 쾌적해요. 일반 가슴용은 앞쪽에만 내장 캡이 붙어 있는데 큰 가슴용은 뒷면까지 내장 안감을 넣어서 지지력을 훨씬 더 높였다고 합니다. 사이즈가 여덟 가지나 있어서 A컵부터 F컵까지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진짜 쟁여야 돼요. 브라 안 입고 그냥 이것만 입으면 되니까 훨씬 편해요. 진짜. 제 경우에는 평소에 칠십, 씨, 디 그 안에서 이제 제 가슴 사이즈가 노는데 일반 스포츠 브라를 S 또는 미디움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이 컴포트랩에서는 제가 오늘 구십 사이즈를 착용해서 보여드렸고 구십오도 생각보다 편안한 착용감을 저는 마-, 받았거든요. 체구가 저보다 좀 더 가는 버금이들은 팔십오를 추천드리고요. 저랑 비슷한 버금이들은 구십, 구십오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떤 스포츠 브라를 선택할지 고민 중인 버금이들을 위해서 스포츠 브라를 추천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울트라 서포트, 미디움 서포트, 골지 나시탑까지 내가 하는 운동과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적으로 골라서 건강한 봄과 여름을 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